서쪽에서 오는 강수대가 남서풍을 타고 다량의 습기를 공급하는 바람에 가을 문턱에서 우리나라는 이틀간 최대 250mm 폭우로 많은 곳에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1일 충남 서산에서 한때 시간당 60mm 넘는 강수량을 보이는 등 충남권 곳곳에 강한 비가 이어졌는데 장대비 속 대형 싱크홀로 차량 일대 빠졌고 1일 충남 아산에서 한때 시간당 70mm 넘는 강수량을 보이는 등 충남권 곳곳에 강한 비가 이어지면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뒤따라 들어오는 북쪽 찬 공기와 동북쪽 고기압에 의해 유입되는 찬 공기가 우리나라 전역을 덮으면서 다음 주 초 중반에 한 차례 강한 비구름이 다시 우리나라에 접근할 것입니다. 저기압이 특정 지점을 통과하기 직전 앞단부의 따뜻한 공기가 대기 상층의 차고 건조한 공기와 부딪히면서 강한 구름대가 만들어진 때문입니다. 금요일인 3일은 전국 곳곳에 국지적 호우가 산발적으로 내리고 주말인 4에서 5일에도 동풍이 부는 강원 영동 지방에 비가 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 주 초반 기압관이 바뀌면서 다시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GFS 모델에 의하면 북극 기단과 북태평양 고기압 기단, 쌍저기압의 세력 다툼으로 9월 중순까지 가을 장마가 이어진다고 합니다. 한편 가장 장기간 예측을 내놓는 GFS 예측 모델은 9월 13일경 일본 남부 태평양 해역에서 태풍 발생 가능성을 예측하고 있으며 이 예측이 현실화될 경우 13호 태풍 꼰선이 발생하게 됩니다. 미해군 합동태풍경보센터는 13호 태풍 꼰선이 필리핀 앞바다에서 발생해 중심기압 942헥토파스칼의 초강력 태풍이 되어 중국을 강타한다는 예보를 내놓았습니다. 942헥토파스칼은 최근 미국에 큰 피해를 줬던 아이다보다 강력한 세력이어서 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일본 기상청의 9월 2일 오전 9시 예상 일기도 상해 동쪽 태평양에 열대저기압이 표시되어 있어 이 열대저기압이 또 어떤 형태로 발달할지 혹은 조용히 소멸될지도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9월 중순까지의 가을 장마에 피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